이제 특성급 마지막 예선 경주 16경주 출발합니다. 과연 이 7명 선수들 가운데 3위 내에 진입을 해서 내일 준결무대 확정 티켓을 얻어내고 4위를 하게 되면은 앞선 경주들에서 4위를 한 선수들과 득점 경합을 펼치면서 올라설 텐데 과연 누가 입상을 할지. 이번에 이태호 선수가 대열을 이끕니다. 신사팀 선수들이 대열 앞선 주도권을 그대로 이어가면서 선두 자리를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는 상태. 뒷자리에 3, 5, 1, 7, 5, 6번 선수들이 뒤따르고 있는 가운데 김포팀 3, 5번 선수들이 나란히 레이스를 전개해 나갑니다. 그 김포팀 4위를 노리고 있는 6번의 김영수 선수, 하지만 5번의 김우겸 선수, 3번 왕지현 선수 뒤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득점 3강은 1, 7, 5번 선수들이 득점면에서 좀 더 앞서 있고 현재 뒤쪽에서 5, 1, 7 순으로 나란히 레이스를 펼쳐가고 있는 모습 속에 김포팀 선수들이 방아쇠를 당기고 신사팀 선수들 앞쪽 자리에서 또 긴 거리를 뽑아들 가능성 높습니다. 3번의 왕지현 선수의 움직임 맞춰서 앞쪽 자리도 같이 나란히 움직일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입상 기록을 세울 선수 누가 될지. 폭풍전야, 아직까지는 승부 타임을 걸고 있지 않은 선수들입니다. 눈치를 보고 있는 신사팀, 뒤쪽을 견제하는 이번에 이태호, 3번의 왕지현 선수 슬그머니 빠져나올 준비를 하면서 타이밍을 보고 있습니다. 4번의 정현수 선수도 조금씩 속도를 내고 있는 가운데 타종진합니다. 4번의 정현수 그대로 달려나갑니다. 3번의 왕지현 선수 승부 타임을 조금 더 늦추고 있습니다. 4번의 정현수 이제 속도를 올리기 시작하면서 2번의 이태호 선수 뒤쪽을 계속해서 견제하고 있는 모습 속에 과연 언제 뛰쳐나오게 될지. 이제 뛰쳐나옵니다. 3번의 왕지현 뛰쳐나옵니다. 이번에 이태호 선수 견제를 합니다. 4번의 정현수 바깥쪽 빠져나온 이번에 이태호 선수의 좌측의 승부수 안쪽 자리 겨냥한 5번의 김우겸 선수 파고 노립니다. 2번을 마크합니다. 5번의 김우겸 달려나갑니다. 바깥쪽 1번의 양승원, 5번, 2번, 1번, 5번, 2번, 1번. 5번의 김우겸 선수였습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